어, 오, 오빠들이 고르게.
아, 왜, 왜 이쁘지?
이건 이쁜데.
아, 나 이거 이뻐서 안 돼, 이건.
아, 이건 아니다.
아, 이거 아니야?
어.
어.
랄프스 소녀네, 그냥.
아, 이거는 여러분들
일단 써봐.
아, 이거 한번 써봐.
아니잖아요. 차려야지. 어. 응.
아, 이거는 딱 그냥 아줌마 같네.
어, 이건 진짜 아줌마 같네.
<laughs> 아, 이거, 야.
어, 이건 진짜. 어, 이거, 이거, 이거 하고 짬뽕 먹으면, 어.
딱 누나 한, 한 오 년 뒤의 모습 같기도 하다. 아, 잠깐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나 미안해.
진짜 입 꽉 깨물어라.
이 바지까지 같이 입으면 될 것 같아.
어.
어, 딱 오 년 뒤다. 음.
어.
이쁘다고?
이건 오 년 뒤에 가발, 그 다음에, 음, 음, 음,
그럼, 어, 세 개 중에 고르자, 세 개 중에. 어.
<laughs> 이거는 써야 돼, 누나.
음.
이쁘시다.
와!
이거야, 이거야, 누나.
이거야.
누나, 그.
안 돼! 안 돼!
형님들.
안 돼! 아, 누나 연애하고 싶단 말이야. 안 돼! 안
근데 가발 할 때면 형들한테 민심 찾았다, 씨발! 존나 잘했다, 이게.
음, 괜찮아, 괜찮아.
형들 잘했지. 형들 칭찬해줘, 우리 칭찬해줘.
내가, 내, 내가 이 가, 음, 음, 꿀잼이래.
빡세? 그러면은 반대로 써야 되지.
음, 꿀잼이래, 다. 어. 빡세다, 빡세.
응.
빡세라고 써야 된다. 어, 그래, 저거야, 꿀잼. 아, 형님들 인정? 형 잘했죠? 형님들 이거 보고.
아이고.
어, 형님들이 이거 봐야 재밌지. 어. 누나, 오늘 어차피 흑역사 만든 거 끝까지 흑역사 가는 거야, 누나.
음. 이제 역행 가자! <laughs> 음.
음, 삼위가 더 웃기다고.
아무튼,
<laughs> 아, 우리 어머니!
아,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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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하트 감사합니다. 누나, 누나, 우리가 마지막에 하는 거 있어. 이거 한 번만 이거 따라주면 안 돼?
뭐, 뭐, 뭐.
마지막에 하는 거 있어, 누나. 난 삼 초 동안 한 동작하고 움직이면 안 돼.
응, 응.
알았지? 준비, 시작.
고마워, 누나.
뭐, 고생했어.
여러분들, 어, 이게 끝 인사야? 어, 아, 여러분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됐어.
네. 아, 여러분들 저희는 신길동 가서 이제 이거 쓰고 벌칙 수행할 테니까 여러분들 그때 또 봐주시고요.
음. 어. 음. 음.
오늘 또 부족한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형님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고맙습니다. 어, 예.
가시면은 누나가 이러고 헬캣되는 모습. 어, 또.
네, 네. 미치겠다, 진짜. 걱정할 건 가발이 아니라 짬뽕이다? 아니야, 오빠. 난 지금 가발이 걱정돼. 아, 나 진짜 너무 떨린다. 어떻게 하지?
아, 누나가 아까 차에서부터, 진짜 택시에서부터 되게 걱정을 하더라고. 누나, 걱정 마.
어?
피똥 싸면 되지. 음.
아, 나 진짜 첫 경험이야.
그래서 첫 경험 언젠데?
어?
첫 경험이 언젠데? 짬, 짬뽕 맨 처음 먹어본다.
오늘. 짬뽕 맨 처음 먹어본 날? 오늘이라니까, 첫 경험이.
준비되면 얘기해.
아, 네네네.
일단 말씀드릴게, 저희는 완뽕이 목표가 아니에요. 얘가 저한테 소원권을 얘기했어요.
음.
합방을. 나는 소원권을 합방을 안 하는 걸로.
음.
너는 소원권을 합방을 하는 걸로.
그래.
그래서 어, 그렇게 갈 거고, 이십 분 타이머를 재서 이십 분 동안 가장 많이 먹는 사람의 소원권을 들어주는 거.
음. 음. 많이 먹은 사람이 이기는 거지.
어, 아, 만뽕은 할 수 있으면 하는데, 예.
완뽕 해보나? 음. 김밥 하나 시킬까, 누나?
어, 김밥 하나 시키고, 야, 김밥이랑 뭐 시켜야 되냐?
우유.
우유랑, 우유랑, 와, 매운 짬뽕, 어, 그렇게 시켜.
매운 짬뽕. 이렇게.
음, 일단 여러분들 위장약을 먹어야 된다니까 위장약을 먹을게요.
음, 음.
여기는 비제이 지니형제 중에 동생 세진이에요.
음. 음.
음,
아, 감사합니다, 형님. 누나 일단 하나 빨자.
여기는 하순실 같은 애들 없나? 희아다 오빠 하순실이 뭐예요? 위장약 먹을게요, 여러분들.
형님들 이거 안 먹으면은 속 뒤집어진대요.
진짜 아프대. 응, 응.
음. 포션 있어야지, 형님. 우리는 완뽕이 목표가 아니야. 음. 누가 더 많이 먹냐야.
어, 나, 나, 나. 일단 나 가발.
아, 가발부터 써야지.
가발, 가발 수여식.
나 가발 쓰다가 살짝 올려도 되나?
응, 응.
여러분들, 보이시죠? 빡세.
잠깐만.
형님들 보이시죠? 오늘 제가 이걸 따냈습니다. 음. 아, 형은 저희가 이거 갑작스럽게 예약 얘기된 거라 제가 대표로 나왔어요. 자, 따라따라, 딴, 딴, 따라, 따라단, 딴, 따라따라, 따라단. 그래서 형들, 스샷 준비 다 되셨죠, 형님들? 오케이. 자, 누나 쓰리, 투, 원 하면 이쁘게 까는 거예요, 누나. 이쁜 척 한번 하는 거예요, 누나. 바로. 자, 쓰리, 투, 원. 공개해주세요.
아, 나 진짜, 나
누나, 괜찮아. 형들, 형들 다 진짜.
아, 진짜.
아, 누나, 누나 일로 와봐. 이거, 이거, 어, 그 머리 묶자. 음.
고무줄 좀 얻어와봐.
고무줄이야? 응.
야, 와, 진짜, 씨.
누나, 오늘은 내려놓자. 어? 오늘은 내려놓자, 누나. 응.
아, 벌칙이니까 여러분들.
응, 그럼.
벌칙은 또 이렇게 받을 수 있죠, 뭐.
그럼.
음, 방송은 방송으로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아유, 감사합니다. 음.
아, 아, 씨.
와, 왔다, 왔다. 여러분들 나왔어요. 와.
아, 아, 제가 벌칙, 벌칙 수행
와.
파이팅!
중이라. 아, 네, 감사합니다.
와. 와. 아니, 혹시 이거, 껍질은, 껍...
어, 사장님 사진 찍으시려고 그러신 거예요? 아니, 저 입었었는데,
<laughs> 아니, 아니,
야, 야, 찍어.
아니, 저 입었었는데.
이런 거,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된다고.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누나, 최대한 이쁘게 찍자. 어, 내려놔야지.
그래.
누나, 자신감 있게.
아니,
여기다 그래.
자신감,
아니, 여기다 왜
자, 자, 자,
자신감 있게 찍어야지.
걸어요?
자.
누나, 이거 머리 치면서 하자. 머리 치면서 이렇게. 머리 치면서 누나. 딱 내려야 돼.
하나, 둘, 셋.
아니, 근데 왜 가발을 쓰고 찍어요?
음. <laughs> 아, 저희 사장님께서 여기다 걸어 놓으신다고. 아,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은, 어, 오늘 핫세가 얼마나 이쁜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형님들. 어, 여기 액자에 건대요. 어, 개이득이다, 이 정도면은. 음, 오졌다. 음. 면만 먹어도 되는 거지요.
아니, 그러니까 이십 분 안에 무조건 많이 먹으면 돼요. 많이 먹으면. 우유 미리 준비하라고요? 이십 분 타이머 맞춰놓고. 근데 되게 색깔이 검붉네. 검붉다.
이거 약간 검은색에 가까운 것 같아요. 약간 갈색이야.
어,
빨간색보다는 약간 갈색 쪽 되는 것 같은데? 음. 일단 김밥 한 입씩 먹고 빈속 좀만 채우자.
어,
음. 형님들 잘 먹겠습니다, 형님들.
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형님들. 음.
김밥을 여기다 놓.
일단 타이머를 맞춰야 돼. 음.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손 떨리네. 별걸 다 하네.
와. 딱 이십 분 정해놓고 이십 분 동안, 음, 둘 중에 누가 더 많이 먹었냐로 해가지고 이긴 사람이 소원권. 음.
너는 합방. 난 다신 합방 없는 거.
음.
응.
합방 아니고 따로 볼 수 있는 거잖아.
어? 응.
어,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이, 아니야.
아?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아이, 아니지.
음.
그럼 여러분들 일단은, 아니, 홍합, 홍합 껍질을 이걸 발, 발려놓자.
와, 근데. 빼놓을까?
어, 예.
음.
이건 아직 시작 전이니까 인정?
음, 인정.
응, 응, 인정.
일단 김밥부터 먹어놔, 누나. 이거 진짜 빈속에 먹으면 뒤집혀.
아, 나 지금 너무 떨린다.
음.
아.
냄새가 미치게 하는 것 같아, 사람.
야, 이거 진짜 냄새부터가 이미, 아, 아, 나 손 떨리는 거 봐.
음.
와, 미치겠다. 짬뽕자는 진짜, 씨.
음. 내가 오늘 진짜 목숨 걸고 먹는다, 진짜로.
어, 나도 목숨 걸고 먹을 거야. 어, 나는 이제, 어, 내가 방송하면서 진짜, 와, 진짜 헬파티 나겠다.
음.
이런 경험 느낀 게 술 안 먹고선 이런 경험 처음이야.
원래 자꾸 맞다 보면은 거기 안 아파져. 어. 그래서 이런 경험도 더 여러 번 겪는 게 좋아. 식초 몇 방울 넣는다고요? 여기서 식초 몇 방울 넣으면 더 죽는 거 아니야?
여기서 식초를 넣는다고요?
식초를 몇 방울 넣으면 괜찮다는데? 음. 본연의 맛 그대로 먹어야지. 여기서 바꾸면 안 돼. 와, 냄새가 근데,
어, 어, 냄새가.
와,
너, 너 김밥 몇 개 먹었어?
세 개.
아, 세 개 먹었어? 응, 응. 먹다 고집 부리지 말고요.
근데 누나 못 먹겠으면 못 먹겠다고 해야 돼. 나도 못 먹겠으면 못 먹겠다 할 거야.
음, 음, 음.
<laughs> 음.
아니, 시작 안 했어요.
양도 엄청 많네.
응, 홍합 껍질 있나 보는 거야.
삼, 이, 일, 시작. 앞접시.
이렇게.
아니야, 이십 분 안에. 아, 나 미치겠다.
와, 냄새가 진짜 사람 미치게 한다, 이거.
나 진짜, 나, 아, 나, 나, 나 손 떨리는 거 봐.
<laughs> 아, 누나 수전증 있어요?
아, 진짜.
<laughs> 오늘 술 안 먹었어, 누나?
나, 토하면 안 돼. 영정이야. 어, 이거, 어, 이거 그냥 먹어야겠다. 아! 아, 매워. 이거 어떻게 먹었어? 아니야, 저희는 푸파가 아니어서 부금을. 야, 이거 어떻게 먹었냐. 어우, 진짜!
오!
진짜, 씨.
누나, 그냥 빨간색 입어서 다행이네. 음. 와, 이, 이제 온다.
야, 이거 진짜.
아, 이게 맛은 없고 그냥 매운데?
아, 나 맛있는데? 맛있는데 매워.
아.
아, 아, 이거 그만두면 안 돼. 아, 그만.
누나, 누나, 미안해. 소리 좀만 조심해줘.
아,
<laughs> 소리 좀만 조심해줘.
아, 근데 이거 그만두면, 아.
아, 소리. 야, 귀를 가지, 누나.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아, 매워. 야, 이거, 이거, 야, 이거, 첩이랑 이노가 먹을 때 몇 시간 동안 먹었어요? 아, 아,
아.
나 진짜 합방은 아니야.
아. 벌칙이요? 저랑 합방이요.
십 분 만에 먹었다고? 아,
와.
아,
누나.
아, 그럼 어떡해.
좋다, 소리. 음.
나는 매운 거를, 아,
아, 뭐야, 이거 누르다. 아!
아, 없어.
시간 바뀌었네.
아, 아, 매워. 아, 진짜 맵다.
와. 아. 왜 눈물 나오는 거 보여요?
아,
와, 오바다, 이거.
아,
와. 와, 이거 오바야, 이거. 아, 이제 올라온다, 이제.
야, 이거 면을 어떻게 다 먹었어?
아.
나 여기 우유 좀 줄래?
우유?
어, 혀가 아파.
아, 많이 줄게.
혀가 너무 아파. 아, 아 됐어, 됐어, 됐어.
음. 우유색이 오늘따라 되게 은큼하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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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이거 어떻게 먹었어? 진짜 꽃님님 대단하다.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돼. 어.
아,
아, 아, 좋아. 스트레스 풀려. 아.
아, 미치겠다. 저 지금 혀가요, 너무.
참어.
아, 나, 나 사장님 진짜 궁금한 거 있어요.
네.
사장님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안 먹어.
그 맛은 누가 봐요?
안 봐.
아,
우리 집에서 제일 맛있는 게 단무지.
아.
그래서 단무지 맛집이야.
와. 사장님, 이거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꼭 드셔보세요, 사장님. 아.
아, 혀가 너무 아파.
누나 한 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아. 내가 이거 중간에 이거, 이거 화장지 때문에 빼다가 한번 눌렸거든?
아, 나 진짜, 나 진짜 혀가 너무 아파. 불닭보다 더 매워. 혀를,
아니, 뭐, 불닭, 한 불닭 한 이십 배 매워.
혀를,
아, 눈물 잠깐만.
혀를 누가 백 대 딱딱 때린 것 같아. 아, 그래, 국물 먹어보자.
일단 형님들 이거 하나 먹어볼게. 이 정도 먹어볼게. 이게 지금 많거든? 한 오십 밀리리터 먹어볼게. 아니요, 지금 시간, 형님들 지금 몇 시에 시작해, 몇 분 시간 정확히 아시는 분 있으세요? 이거 내가 한 삼 분 정도 지금 내가 이거 하다가 저 초기화 됐거든?
국물 한번 먹어보자. 국물 얼마나, 국물이 더하다며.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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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어, 너 여기 완뽕하겠어. 저희, 저희요, 사장님, 저희요, 우유 하나만 더 주세요. 아,
다 먹지 마. 속 아파.
어, 얘 진짜 완뽕하면, 완뽕하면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 본인만 괴로워. <laughs>
아, 공짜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어. 알았어, 알았어. 아, 미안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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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 씨발, 아무것도 없는데 왜 너는 완뽕한 거 합방한다니까. 누구를 위한 완뽕이야, 진짜. 아, 아, 세진이 메이저 가겠다, 와. 어, 얘 진짜 장난 아니야. 지금 다 남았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와, 지금 칠백 다리 돌파했다고? 아, 잠깐만 쉬어봐. 아, 잠깐 쉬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완뽕하기 전에 이제 어, 거의 고지가 달아올라네. 잠깐, 잠깐. 야.
아, 발음 조심해, 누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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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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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지, 고지가, 어, 고지가.
방금 고지 좀 일어나.
네, 아, 아직, 어, 아직, 잠깐 있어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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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완뽕하면 안 돼. 천 명 돌파할 때까지 완뽕 아직 <laughs> 참고 있어봐. 참고 있어봐. 어, 어, 잠깐만. 잘할 수 있어. 지금 우리는 합방이 문제가 아니야.
아, 볼, 볼 따가워, 볼 따가워, 볼 따가워, 얘가 봐.
아니야. 아니야.
입 닦아고 왜 볼 따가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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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미안해.
아, 볼 따가워.
아, 여기 짬뽕 묻었다. 아, 미안해. 아, 짬뽕 묻었다. 가만히 있어봐.
말하니까 컴백.
아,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어, 이제, 이제 조금만, 야, 조금만, 야, 이제 팔백 달이야. 팔백 달이야. 견뎌, 견뎌. 견뎌.
아,
견뎌. 견뎌. 팔백 달이야. 야, 야, 진짜 신길동 매운 짬뽕 와서 진짜 첫 달에도 못 찍으면은, 진짜, 아, 진짜. 태진아, 진짜 잘할 수 있어. 아, 태진아. 진짜 상남자 인정. 야, 여러분들 진짜 지니형제 이거 해주셔야 됩니다. 대박. 대박. 진짜 대박. 야, 완뽕한 비제이가 누가 있어? 완뽕한 비제이가 누가 있어?
아,
어?
근데,
완뽕 대기인데 완뽕한 사람 누구 있어? 철구님도 완뽕 못했잖아. 이나짱님? 거루님? 아, 진짜 지니형제 진짜 대박이다.
와.
아, 근데 진짜 대단하다. 진짜 괜찮아? 얘 진짜 완뽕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내가 여기서 두 발자국 걸어 나갔거든?
응, 응.
두 발자국 걷는 동안 내 뱃속에서 짬뽕이 움직이잖아.
어어어.
어, 아파. 아, 배가 아파, 지금.
어어어. 나 진짜 위가, 위가 너무 아프다.
많이 아파.
지니형제 술 먹방 인정이야?
왜 그러냐면은, 우리 형이 술만 먹어, 술만, 그, 원래 그 잘생긴 척 하는 게 있어.
응. 응.
그래서 술만 먹으면은, 원래 성격 때, 원래 술 먹으면은, 어, 술 먹고 나온 게, 원래 술 먹고 나오는 성격이 원래 성격이래.
아, 그림님도 핫세게 감사합니다. 아, 그럼 디, 디진이가 아까는 말이 되게 없었는데, 술 먹으면 말이 좀 많아져?
음.
아, 근데 이게 가만히 있으니까 너무 있잖아.
우리, 근데 여기 맞은편에 보니까 비제이들이 엄청 많네.
맞은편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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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어, 범프리카 형님이 땀 다 막 흘려가지고 머리 젖은 상태로 계시는데?
범프리카입니다.
그 옆에 푸릉님 있다.
푸른님.
어, 맹예나님 있고. 더 먹어야겠다, 이거. 와.
족구 눈썹 밀었다고요? 미션 실패로. 아, 저기 눈썹 다 있는데요, 철구님? 다 있는데?
근데 다른 사진들은 다 여기, 여기 배경으로 찍었거든?
응. 응.
근데 왜 철구형 사진만 하얀색이지? 배경이?
진짜, 음. 싸대기 한 천 대는 맞은 것 같아.
와, 그러면은 형님들한테 진짜 이거 완뽕할 수 있는 비결이 있었어.
뭔데?
말을 하면 안 돼.
아, 쉬어서 그래, 쉬어서. 나도, 나도 먹다가 혀가 너무 아파서 쉬었는데, 그러니까 아파서 안 들어가더라.
아. 이게 국물 마실 때 말하니까 말하면서 목에, 목에 매워져.
응.
말을 하면은 공기가 들어오면서 매워져.
음.
그래서 내가 처음에 막 마셨잖아.
아, 음.
그때 매운 걸 못 느꼈어. 말하니까 그다음부터 매워지더라.
아, 그냥 막 넣어야 되는 거야. 맛 느끼기 전에.
음, 맛 느끼, 그냥 매운 거 오기 전에 막 마셔야 돼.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지?
쉬세요. 앞에 카페 같은 데 있으면 누나 그냥 뭐 간단하게 하든가. 음, 아니면 누나 어차피 들어가서 방송할 거면은 저도 이제 들어가서 방송하고.
음, 아니, 아니, 뭐 어떻게 할까, 여러분들. 그냥 일단 뭐, 어떻게 할까?
음. 우리 둘 다 쉬라고? 케이크 먹방? 오케이. 딱 핫짬뽕, 짬뽕님께서 케이크 먹으러 가지. 저분이 먼저 마세요.
야, 핫짬뽕이 누가, 누가 바꾼 거야? 닉, 원래 닉이 뭐였어? 그러면은 커피숍을 갈까?
카페 가자. 커피숍 말고. 어.
카페? 아니, 카페랑 커피숍이랑 뭐가, 뭐가 달라?
음. 음. 그럼 차라리 다방을 가자, 누나.
다방을,
어, 커피숍은 좀 그렇고, 카페 가자, 누나.
커피숍은 왜?
음.
지니 아우님 합방하고 싶을 때 아무 때나 가능한가요? 어, 이제 합방제의 많이 들어오겠다.
누나, 가방.
어, 잠깐만, 닫아줘.
음.